삼 장 육 절입니다. 삼 장 육 절. 우리가 지금 같이 모든 일에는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에는 이룰 때가 있다. 우리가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를 아는 그런 지혜를, 이런 말씀들을 한 절 한 절 같이 이렇게 나누면서 그런 지혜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 장 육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절만 읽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예. 여러분, 우리 인생 진짜 이거 참 이럴 때가 있고 저럴 때가 있습니다. 그죠? 예. 지금은 찾을 때가 아닌데, 예. 지금은 그런 거 찾고 다닐 때가 아닌데, 예. 그런 예. 엄청난 실수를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사울왕입니다. 여러분, 사울왕이. 사울왕을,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겠다고 그 유대 광야를, 유대 땅을 샅샅이 찾으러 다녔습니다. 말 그대로. 예, 이 단어입니다. 똑같은 단어예요. 예, 찾으러 다녔습니다. 그때 찾을 때가 아니거든요. 그런 거 찾을 때가 아니고 그런 거 구할 때가 아닌데, 자, 우리 한번 가볼까요? 어디를 보시냐면 이십삼 장, 사무엘상 이십삼 장 한번 가볼까요? 예. 근데 참 이런 걸로 인해서 인생을 참, 참 진짜 말 그대로 나쁘게 산 인생이죠. 예. 아름다운 인생이 아닌, 그래서 참 그 때를 아는 지혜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을 가보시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오 절부터 제가 읽어볼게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누군가가 다윗에게 고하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 마온 황무지, 이 마온이라고 하는 지역을 이름 말합니다. 헤브론에서 <clears throat> 남쪽으로 한 팔 마일 정도 떨어진 지역인데요. 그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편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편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지금 사울과 삼천 명의 군인들이 다윗을 지금 찾으러 다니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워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십칠 절에 사자가, 메신저죠. 사울에게 와서 가로되 급히 오십시오. 블레셋 사람이 땅을 지금 침노하나이다. 네. 이에 사울이 뭐 하기를 그쳤어요? 다윗 쫓기를 그치고 돌아가서 돌아와서 블레셋 사람을 치러 갔으므로 그것을 셀라 하마 느곳이라 청하니라. 여러분, 셀라 하마 느곳이라고 하는 말은 분리의 계곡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다윗의 고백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laughs> 사울로부터 분리시켰구나. 분리시켰구나. 떼어놓으셨구나. 아무리 찾아도 못 찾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지금의 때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 사울에게는 뭐 할 때가 아니다? 찾을 때가 아닙니다. 네, 찾을 때가 아니에요. 말 그대로 그 좋은 그 시간들을, 예, 하나님이 주신 그 크로노스의 좋은 시간들 속에서, 예, 이 사람이 건져 올리는 시간은 그 사람에게 뭐가 된 겁니까? 악이 된 거예요. 말 그대로 배드, 이블이 된 겁니다. 나쁜 게 된 겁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이거 찾는 거, 버리는 거, 지키는 거, 잃는 거, 예? 이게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도 야곱 이야기를 했지만 야곱의 인생에 자기 아들 잃을 때가 있었잖아. 그죠? 그런데 이십이 년이 지난 후에 아들을 뭐 할 때가 있었습니까? 찾을 때가 있었습니다. 네, 찾을 때가 있었습니다. 네, 잃을 때가 있으면요, 찾을 때가 있고요. 네, 지킬 때가 있으면, 네, 버릴 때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나이가 이제 인생이 거의 이제 우리 이제 그 평균적으로 우리가 그 통계로 내, 내는 거잖아요. 보통 우리 인생 뭐 평균 나이가 있고 뭐 수명이 있고 있는 것처럼 그 정도 이제 나이가 돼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는 이제 팔십삼 세 정도 되잖아요. 평균 그 나이가. 그래서 이제 팔십삼 세 정도 되고 뭐 팔십 넘어가고 이렇게 하면 그때는 언제냐? 버릴 때입니다. 예, 내려놓을 때예요, 그때는. 예, 근데 그걸 그냥 끝까지 그냥 그걸 붙잡고 그냥 이렇게 하다가 노망 드는 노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면에서요, <laughs> 여러분, 지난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예, 대통령 이번에 선거에 대해서 내려놓은 것은 진짜 그건 너무너무 잘한 겁니다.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 지금 팔십이 넘은 노인네가 나와가지고, 죄송해요, 노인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서. 근데 그게 우리 인생의 섭리니까. 예.
그 팔십, 구십 넘은 노인네들이 그냥 어? 뭐 정치하겠다고 그러고 막 그냥 뭐 어? 목회하겠다고. <laughs> 제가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죄송한데 우리 여기 설문자 권사님도 계시고 그런데 이제 육십 넘어가니까요, 이런 모든 그 기억력이나 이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 교단에서 칠십 세라고 하는 나이를 정해놓은 것은 정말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또 늘린다고 그러니, 그래서 어디 어느 교단에는 침례교인가 어느 교단은 칠십오 세로 늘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모든 기능들이 떨어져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도 우리가 정말 잘못 전할 수 있잖아요. 망령되이 전할 수 있고, 해석도 막 자기 욕심으로 할 수 있고, 나이가 그 정도 되면은 그런 게 너무 강하잖아요. 자기 막 이런 게 너무 강하고. 그러니까 그럴 때는 버릴 때입니다. 버릴 때예요. 그런 면에서 <laughs> 지난번에 그 바이든 대통령의 그 내려놓음은 버릴 때거든요. 그럴 때는 버릴 때는 겁니다. 내려놓을 때예요. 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이런 좀 지혜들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버릴 때가 있고 지킬 때가 있고. 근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 있잖아요. 이런 면에서는 우리가 찾을 때입니다. 뭐를 찾을 때냐면, 여러분 우리가 잃는다고 하는 이야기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 그게 잃는 이야기로 쭉 돼 있잖아요. 양 백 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 양을 잃었고, 그래서 그 한 마리 양을 찾으러 가고 열 드라크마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걸 찾고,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한 아들이 아버지의 품을 어떻게 했습니까? 떠났습니다. 그죠? 네, 떠났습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챙겨가지고 떠났어요. 네. 그런데 그 나중에 그 아들이 깨달았어요. 세상에 나가서 살아본 거예요. 살아봤는데, 야, 이게 소위 말해서 이런 얘기죠. 아버지가 없이는 아, 인생 살기 어렵구나. 아, 그거 깨달은 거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아버지 집에 가면, 야, 우리 집에서 일하는, 우리 아버지 집에서 일하는 종들도 저런 음식은 안 먹는다. 예, 예, 양식은 진짜 풍성하게 먹는다. 이걸 깨달았잖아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때 아버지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아버지가 순전히 그거는 자식이 자기 아버지 재산 챙겨가지고 나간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잃어버렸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에게, 그 차, 그 저기 뭐니까 집안에 있는 그 가족들에게도 그렇고 종들에게도 잃었다가 찾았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 큰 아들이 나중에 돌아와서 컴플레인 하잖아. 불평하잖아. 원망하잖아. 그럴 때도 그 표현을 씁니다. 우리 한번 가볼까요? 누가복음 십오 장 가볼까요? 예, 누가복음 십오 장이 그 얘기가 나오죠. 예, 잃었다가 찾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예, 십오 장 가보시면 예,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
자, 여러분 이렇게 뭐 지금 뭐 둘째 아들 탕자에 대한 비유잖아요. 자, 십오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사람들한테 이제 잔치 벌려라. 예? 그 종들한테 명령해가지고 우리 잔치 벌리자. 우리 아들 다시 돌아왔다. 잔치 벌리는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십사 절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다. 순전히 자기가 나갔는데 아들이 자기가 아버지 재산 챙겨가지고 나간 거거든. 근데 그게 잃은 것으로 표현하잖아요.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다. 예. 잃었다가 다시 찾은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 아들한테도 그, 그 큰아들한테도 이야기할 때 삼십이 절을 보세요. 자, 우리 한번 삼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이 절, 십오 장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여러분, 우리 어쨌든지 간에 여기는 이제 아들이 아버지 재산 챙겨간 것을 아버지 입장에서는 잃었다가 예, 다시 얻은 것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저는요, 전염병으로 인해서, 전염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말 그대로 나갔습니다. 교회를 떠났습니다. 예. 어쨌든 이제 저쨌든 그분들 또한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구월달, 시월달, 시월달 이렇게 그 대한민국에 있는 교회들이, 그 교단들이 다 일 년에 한 번씩 총회를 하잖아요. 예, 예. 우리는 이제 연, 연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그런 총회 연회 같은 거를 할 때 이제 일 년 동안 어, 교회가 얼마만큼 각 교회들이 성장했나, 줄었나, 이제 이걸 통계를 다 내거든요. 예. 근데 여러분, 대한민국의 작년에 교회들마다 다 감소했습니다. 작년도. 작년에만 이십만 명이 교회를 떠났답니다. 그거는 제가 얘기하는 기독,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과 합동측 두 교단이 합친 숫자가 이십만 명이 떠나갔대요. 합동측이 십몇만인가, 그리고 통합측이 구만 몇 명인가 합쳐가지고 이십만 명이. 기독교 대한감리회 마찬가지일 겁니다. 잃어버린 거예요. 네, 잃어버린 겁니다. 뭐로 인해서? 지금 현재 이십일 세기에 일어나는 전염병도 시작해가지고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인해서, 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이 작년부터인가요? 재작년부터인가? 종교인 숫자보다 비종교인의 숫자가 더 많답니다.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비종교. 옛날에는 반대가 됐었습니다. 종교인이 더 많. 제가 지금 말하는 종교인의 숫자에는 불교, 뭐 기독교, 천주교, 뭐 회교, 뭐, 뭐 이런 거 다 포함한 겁니다. 예.
근데 더 늘어났다는 겁니다. 비종교인의 숫자가. 특별히 우리 기독교 내에서는 가장 큰 교단이 만들어졌다잖아요. 가나안이라고 하는 안 나가는 교인들의 교단이, 그 교단을 만든 건 아니지만 누가 그렇게 만든 이야기인지 모르지만 그만큼 엄청난 숫자로 숫자가 교회를 떠난 겁니다. 우리 산돌교회 마찬가지입니다. 예외 없이 저희도 진짜 말 그대로 수십 명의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지금 중보기도팀에서는 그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진짜 말 그대로 수십 명입니다. 수십 명의 사람들을 다시 교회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찾을 때입니다. 잃어버린 영혼들, 그분들이 의지적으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여기도 이거, 이건 의지적으로 한 거잖아요. 아들이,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달라고 그래가지고 의지적으로 나간 거잖아. 예? 예. 자기도 모르게 그냥 락다운을 했잖아요. 교회가 다 문을 닫았잖아. 그리고 몇 명 이상은 못, 못 예배게 하고 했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교회를 일단 못 나오게 됐습니다. 예, 못 나오게 됐고, 그리고 이제 줌 오픈했습니다. 그러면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다, 온라인으로. 그러다가 교회도 자기들의 어떤 신앙이나 믿음들이 식어지면서 말 그대로 교회를 떠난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감각이 없어요. 안 나가도 it's okay. 이런 어떤 그 마음들이 굳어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분들이 지금 많은 겁니다. 말 그대로 잃어버린 겁니다. 그건 진짜 잃은 거예요. 잃은 거. 전염병이 잃게 만들었습니다. 세상에 지금 경제 침체가 잃게 만들었고요. 기후 재앙이 그분들을 잃게 만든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찾을 때입니다. 이제야말로 이제 샅샅이 찾을 때입니다. 돌아다니면서 그 영혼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올 수 있도록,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그 영혼들을 찾을 때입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을 관심을 가질 때입니다. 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이번에 우리 예배당을 이제 이렇게 옮겨가면서 우리 이제 지금부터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 영혼들을 위해서 물론 기도하시겠지만 관심 갖고 여러분들 만나시고 그래서 그 영혼들을 다시 찾는, 지금이야말로, 왜냐하면 지금이야말로 이십일 세기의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런 시간들이기 때문에 그 영혼들을 정말 건져 올리는 그런 시간들을 좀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버릴 때입니다. 뭘 버릴 거냐면 여러분, 욕심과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하나님 앞에 내 던질 때입니다. 지금이. 이십일 세기에 돌아가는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두려움 속에.
염려 속에, 걱정 속에, 무관심 속에, 예, 우리를 지금 그렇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세상 환경이. 그런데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하나님 앞에 버릴 때입니다. 무관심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관심해야 합니다. 예, 염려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과감하게 던져버릴 때입니다. 그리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소망을 가질 때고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기회를 가질 때입니다. 우리는 역으로 가자고요. 말 그대로 프로테스트답게, 예, 역으로 가자고요. 다르게 가자고요. 예, 그래서 오늘 이 말씀들을 보면서 아, 이럴 때가 있구나. 찾을 때가 있는데 잃을 때가 있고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어. 지난 삼 년 동안 사 년 동안 많이들 잃었구나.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잖아요. 생명들이잖아요. 예, 목숨이잖아요. 그 영혼들을 지금 잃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찾을 때입니다. 예, 찾을 때입니다. 그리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예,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할 때고 관심 갖고 사랑할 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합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인도했던 분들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다 교회로 인도했던 분들이에요. 근데 그분들이 지금 얼굴 보이지 않는 분들이 우리 산돌교회에서도 적어도 이십, 삼십 명입니다. 삼십 명. 예, 삼십 명 넘죠. 예, 지금 얼굴 안 보이는 분들, 벌써 몇 년째 안 보이는 분들, 전염병 이전에는 다 나왔던 분들입니다. 매주는 안 나왔더라도 뭐 격주로라도 나오고 그랬던 분들입니다. 예, 여러분 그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그분들을 찾을 때입니다. 우리 같이 오늘 이 시간 함께 여러분이 개인적인 기도하시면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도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하루를 경건하게 기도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